반갑습니다. 여기는 기존에 있는 건물이 있어요. 건물이 있는데 두꺼비 집은 아니고 기존에 건물이 있는데 토지가 16평밖에 안 돼요. 16평에 건물이 한 12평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12평, 12평이 있습니다. 이거를 리모델링을 하는 거죠. 근데 리모델링 하는데 용적률이 남아있죠? 남아있으니까 위에 3층을 증축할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구조 보강도 하고 이제 난리를 칠 건데, 기존에 있는 건물이 건폐율은 꽉 차먹은 거잖아요. 그거는 유지하고, 그 다음에 위에 늘어나는 부분만 그럼 8평으로 줄겠죠. 8평을 줄여서 전체 연면을 찾아먹는 증축 부분. 그래서 1, 2층은 리모델링, 그 다음에 3층은 증축을 할 현장입니다. 그러니까 땅이 16평밖에 안 되는데 이런 건물도 어떻게 보면 제가 봤을 때는 보물인 거죠. 그러니까 보물을 리모델링 증축해서 어떻게 변할지를 한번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그래서 이제 내부를 보시면 이게 그 부분이거든요. 왜냐면 한 층을 증축해야 되니까 저희가 이제 구조 보강해서 이제 구조 개선해서 위치를 좀 잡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보를 어떻게 하고 기둥을 H빔을 이렇게 세워서 구조를 보강하면 한 층 증축이 가능한 거죠. 2층을 한번 들어가 보시죠. 2층에 들어오면 이제 기존에는 사실은 주거입니다. 주거 용도로 되어 있는데 용도 변경을 하죠. 그래서 어차피 사무실을 쓸 거기 때문에, 여기 대로변이기 때문에 사무실 쓰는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빔 보강, HB 보강이 1층, 2층. 그래야지 이제 위에 옥상인데 옥상에 이제 3층 건물이 들어서는 거죠. 그래서 올라오시면 여기가 이제 8평을 여기다 증축을 해서 기존에 있는 모자라는 용적률을 여기서 찾아먹는 거죠. 그래서 1층, 2층은 기존에 있는 큰 건폐율을 유지를 하면서 리모델링하고 요것만 증축 신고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증축 신고를 할 때 그럼 늘어난 부분에서 주차장 어떻게 할까요? 그런데 우리가 20평까지는 우리가 주차장을 확보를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편하게 그냥 주식하시면 문제가 없습니다.